안녕하세요. 여주 연세부동산 이선생입니다. 오늘은 여주시 우만동의 철근 콘크리트 구조의 전원주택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대지 면적은 백오십 평에 건물은 이십오 점 육 평, 그리고 추가로 다락방이 있는 구조인데 기본 골격이 철근 콘크리트 구조이면서 다락방과 옥상까지 활용할 수 있고 관리 상태도 좋은 집입니다. 여주 아이씨가 약 사 킬로미터 거리이면서 시내권도 자차로 십 분 정도면 다닐 수 있는 지역이기 때문에 도로 여건도 잘 되어 있고 주변은 전원주택 단지로 형성되어 있는 상태라서 도심에서 약간 벗어난 조용한 분위기의 생활이 가능한 곳입니다. 기본 현황을 보면 대지는 백오십 평에 건물은 이십오 점 육 평이 등기되어 있는데 일 층 면적이 이십오 점 육 평으로 방 두 개, 화장실 두 개로 되어 있고 추가로 다락방을 쓰면서 이 층 옥상을 출입해서 사용할 수 있는 구조입니다. 내부는 영상이 아닌 사진으로 찍어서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기본적으로 단층의 집 형태이면서 가운데 거실과 주방의 공간을 가장 넓게 사용할 수 있도록 해둔 점이 특징이고, 다락방이 다른 집의 다락방 같지 않게 굉장히 넓게 활용할 수 있도록 되어 있어서 등기된 건축 면적보다 훨씬 활용 가능한 공간이 많은 집이 되겠습니다. 그리고 방 같은 경우도 한 개 방은 방과 함께 별도의 드레스룸이 있는 상태입니다. 옥상의 경우에도 펜스가 설치되어 있으면서 가운데 공간 같은 경우는 오래전 옥상 위에 평상을 둔 집처럼 활용해도 될 정도로 넓게 되어 있고 주변의 풍경도 잘 들어오는 상태입니다. 어느새 십 년의 세월이 흘렀지만 관리 상태도 좋고 가격도 조절이 가능한 집입니다. 현장 답사와 문의는 전화로 연락 주시면 상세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